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수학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책이랑 바둑돌이 필요해요. 바둑돌이 없는 사람들은 선생님처럼 책에다가 바둑돌을 그리면서 공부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먼저 교과서 팔 쪽이랑 구 쪽을 볼게요. 여러분들 수 읽을 수 있어요? 음, 읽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죠. 선생님이 팔, 구 쪽 펴라고 하면 교과서를 이렇게 열어서 선생님이 보이는 거랑 같은 데를 펴면 되고, 어려우면 주변의 어른들 도움을 받아보세요. 음. 자, 팔 쪽이랑 구 쪽을 펴는데 팔 쪽이랑 구 쪽은 어떻게 찾는 거냐면, 여러분이 책을 보면 선생님이 파랗게 긋는 걸 잘 봐요. 요렇게 음. 책의 구석을 보면, 보면 아래쪽에 있는 구석, 이쪽으로 갔을 때는 여기 이렇게 구석을 보면 여기에 이렇게 수가 쓰여 있어요. 보여요? 오, 크게 하니까 더 잘 보이죠? 팔이라는 수가 쓰여 있으면 이걸 우리가 팔 쪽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팔 쪽, 구 쪽 보세요 하면은 요렇게 펴면 됩니다. 자, 그럼 팔, 구 쪽에 어떤 것들이 보이는지 또 수학책에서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는 어린이 교통안전체험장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데 가본 적 있어요? 오, 오, 가본 거 많이 있어요. 그치? 요즘에는 체험하는 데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체험장을 갔다 왔다면 내가 가서 본 거랑 똑같은 건 뭐가 있지? 다른 건 뭐가 있지? 한번 생각하면서 보세요. 자, 이쪽에는 뭐가 보여요? 음, 여기 뭐가 보이지? 팔 쪽 위에 음, 자전거 타는 데가 있다. 자전거 보이죠? 그쵸? 자전거를 타고 있는 어린이들도 있고요. 세워져 있는 자전거도 있고 위에는 자전거를 탈 때 써야 하는 안전모도 있어요. 여러분도 자전거 탈 때 이렇게 보호장구 잘 착용하고 타야 돼요. 그래야 안전합니다. 아래쪽에는요, 뭐가 있죠? 아, 지금 체험장에 막 도착한 어린이들인가 봐요. 주차장인 것 같아. 그죠? 이렇게 버스도 있고요. 이쪽에는 승용차들도 있어요. 버스에서 나, 내리는 아이들도 많이 있네요. 그죠? 음. 자, 구 쪽 위에를 보면, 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그지? 여기는 비행기도 있고요. 이쪽에는 기차도 있어요. 기차를 보는 어린이들도 있고 비행기를 보는 어린이들도 있고, 어, 어느 쪽이 더 많을까? 누가 더 많아 보여요? 어, 선생님이 보기에는 음, 헉, 기차에 있는 어린이가 많나? 어, 아닌데? 이쪽이 더 많은가? 어디가 더 많지? 자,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아래쪽은 건널목을 건너는 체험을 하고 있어요. 건널목은 무슨 색깔일 때, 초록불일 때 손을 들고 어디로 횡단보도로 꼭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럼 이제 십 쪽으로 넘어갈게요. 한 장 넘겨보세요. 자, 교과서 십 쪽 봤어요? 음, 어디서 확인하라 그랬지? 그렇지, 이쪽에. 여기 십 쪽입니다. 먼저 십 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십 쪽 위에 있는 그림 한번 보세요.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에 어떤 어떤 것들이 보이지요? 네, 여기 보면 자동차 있고 트럭도 있고, 어? 이 어린이들은 손에 뭘 들고 있지? 어, 비행기들도 들고 있고요. 여기는 자전거도 있고, 어, 여기는 안전모도 있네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요. 우리 수를 한번 알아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의 수를 세어볼게요. 먼저 십 쪽에 이 그림 보세요. 여긴 뭐가 있어요? 트럭이 있죠. 자, 트럭의 수만큼 바둑돌을 한번 놔보세요. 트럭의 수만큼 바둑돌을 놓으면 몇 개지? 오, 바둑돌이 몇 개 있어요? 한 개 있어요. 트럭은 모두 몇 대 있어요? 한 대 있어요. 그럼 우린 이거를 숫자 일을 이용해서 수 일이라고 써요. 그리고 나서 이걸 우리 어떻게 읽죠? 음, 일이라고 읽기도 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맞아요. 하나라고도 읽어요. 바둑돌을 한 개 놓아서 이렇게 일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하나 또는 일이라고 읽어요. 자, 이번에는 안전모는 모두 몇일까요? 안전모만큼 바둑돌을 놓아볼게요. 몇 개? 한 개, 두 개 놓을 수 있어요. 자, 바둑돌 두 개는 우리가 어떻게 쓰죠? 음, 맞아요. 숫자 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라고 쓰고요. 읽을 때는 둘이라고도 읽고 이라고도 읽어요. 자, 옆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번에는 십일 쪽. 음, 와우, 멋진 노란 비행기가 있어요. 비행기의 수만큼 바둑돌을 놓아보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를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비행기는 모두 몇 대 있지요? 맞아요. 세 대 있어요. 이걸 우리는 숫자 삼을 이용해서 삼이라고 쓰고요. 읽을 때는 셋 또는 삼이라고 읽을 수 있어요. 다음, 자동차는 모두 몇 대 있죠? 자동차만큼 바둑돌로 놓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선생님은 지금 센 것을 두 번 세지 않으려고 센 거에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표시를 해보세요. 자, 그래서 바둑돌 네 개는 우리가 수 사라고 쓰고요. 그리고 넷이라고 읽고 사라고도 읽어요. 자, 그 다음 자전거는 모두 몇 대 있을까요? 네, 이번에도 바둑돌로 놓아볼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래서 숫자 오를 이용해서 수 오라고 쓰고 읽을 때는 다섯이라고도 읽고 오라고도 읽어요. 어때요? 잘할 수 있겠어요? 오, 대단한데. 자, 그러면 지금까지 공부한 걸 가지고요. 위에 있는 그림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좀 보기 편하게 선생님이 크게 확대해 줄게요. 십일 쪽 위쪽을 보세요. 커져라. 자, 어딘지 알겠어요? 자, 문제 수를 세어 봅시다. 수를 세어 볼게요. 아까 했었던 방법대로 바둑돌이 있는 친구들은 바둑돌로 놓으면서 하면 좋고, 바둑돌이 없으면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바둑돌을 그리면서 하면 돼요. 어, 이건 뭐죠? 책가방이 있죠? 책가방만큼 바둑돌을 놓을까요? 짠! 몇 개예요? 네, 한 개. 수를 쓸 때는 숫자 일을 이용해서 일이라고 쓰고요. 읽을 때는요. 어떻게 읽었죠? 두 가지 방법 다 기억할 수 있어요? 그렇지. 하나 또는 일이라고 읽어요. 자, 두 번째, 필통은 몇 개 있죠? 자, 똑같은 수만큼 바둑돌을 놓아볼까요? 이미 놓은 것은 표시를 해서 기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래서 숫자 몇? 그렇지. 숫자 사를 하나만 쓰면 되죠. 그래서 수 사라 쓰고 얘는 어떻게 읽어? 두 가지 방법. 넷이라고도 읽고 사라고도 읽죠. 어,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공깃돌이 있어요. 공깃돌 몇 개 있죠? 한번 바둑돌로 놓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 오를 이용해서 수 오라 쓰고 얘는 어떻게 읽어요? 다섯 또는 오라고 읽어요. 책상은 모두 몇 개 있나요? 바둑돌로 놓아볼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책상은 모두 몇? 모두 몇일까요? 맞아요. 삼이에요. 이건 우리가 셋 또는 삼이라고 읽어요. 자, 마지막입니다. 의자는 모두 몇 개 있죠? 바둑돌로 먼저 놓아볼게요. 한 개, 두 개, 이, 둘 또는 이라고 읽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몇일까요 공부를 같이 해봤어요. 그러면 오늘 공부한 거 잘 기억하고요. 수학 익힘 육 쪽에서 칠 쪽도 한번 풀어보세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